꼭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
애들이 저랑 마트 올 때랑 아빠랑 마트 올 때랑 달라요. 오늘은 제가 아무 말도 잔소리 안 하고 가만히 지켜볼 거예요. 평소에 아빠랑 오면은 이래서 이렇게 사오는구나. 저도 한번 보고 싶거든요.
어, 어, 좋아.
지도 산대. <laughs> 어머, 어떡해, 미나.
잡았어. 그러면, 그러면, 골라, 골라.
이거 하나 사야지. 애기도 두 개.
아,
또 요구르트 두 개. 두 개.
어머, 어떡해요. 제가 잔소리 안 하니까 진짜 막 담아요.
하나 더 골랐어? 여기. 이거 포도맛. 이거 맛있게 생겼어.
미나야, 이거 계산하고 먹어야 돼. 계산하고. 너 이런 것도 좋아해? 이거 엄마 아기 때 있던 건데. 엄마 어릴 때 있던 건데.
엄마도 딸기 좀 꺼내줘.
스크류바? 이거?
응, 응, 그거. 이거 말한 거야. 너도 이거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. 야, 어, 어, 어.
어, 미나 그거 계산하고 먹어야 돼. 계산하고.
축구.
계산하고 뜯어줄게.
응.
나 이거 뭐야?
다 좋아.
이건 뭐야? 자기 거야?
어.
이거.
좋아, 미나.
엄마 여기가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뭐게?
뭔데? 제일 먹고 싶었던 거 담았어?
어.
어떤 건데?
지금 남은 거. 그거
아.
애기도 흔한 남매 흔한 남매 젤리가 어디? 껌. 흔한 남매 껌. 애기가 흔한 남매 껌. 조, 종, 종류별로 할래.
민하나 했어.
미나?
그거 미나 거야? 창피해. 뭐 부끄러워. 넌 너무한 거 아니냐? 진짜 이거는.
아니, 다 하는 이거 때문에 많이 보여.
엄마.
아니야, 많아.
이거 용은 뭐? 이걸 합체할 수 있어요. 로봇으로 봐봐. 당연히 안 지웠어. 이러면 얘를 변신해볼 거야, 이 로봇으로. 가서 친구들도 엄청
자기야,
응.
많아.
잠깐만 멈춰봐. 이거 장난감 다 빼.
다른
너네 일로 와.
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이거 아빠가 사려고 하는 거야. 맞아.
아, 지금 장난감 니네 몇 개야, 지금. 잠깐 아침 하지 말아봐, 자기야. 예. 엄마가 뜯어줄게. 너 자꾸 아빠, 아빠랑 오면 이렇게 많이 담을 거야? 어? 너 이거 우리 냉장고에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?
얘네한테 아이스크림 냉장고 따로 사야 돼.
무슨 아이스크림 냉장고야 또. 미나 맛있어요? 또 부끄러워. 맨날 뭐가 그렇게 부끄러워.
야하, 그리고 있습니다.